안녕하세요, 한근태입니다. 오늘은 피터 드러커 교수의 평가에 대한 얘기를 한번 좀 나눠보겠습니다. 참 평가 중요합니다. 모든 것은 평가로 이루어집니다. 어, 완두콩으로 이제 캔을 만드는 그런 제조회사가 있었습니다. 이 회사의 문제점은 이 콩벌레, 이 벌레 때문에 참 골머리를 앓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벌레 제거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벌레를 누가 많이 제거하냐 하는 걸 평가의 기준으로 삼았습니다. 잡은 벌레 수에 따라 보너스를 주겠다는 거죠. 확실히 많은 벌레가 잡혔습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아십니까? 일부 작업자들이요, 출근하면서 벌레를 가지고 와서 완두콩에 붙이는 일이 벌어진 겁니다. 잘못된 평가 기준으로 인한 부작용입니다. 월남전, 그렇죠? 월남전 아시죠? 월남전 당시에 맥나마라, 이분이 국, 국무장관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장군 평가를 어떻게 했냐면요, 그들이 죽인, 사살한 베트공의 헤드 카운트죠. 베트공의 머릿수로 장군을 평가한다 라고 발표했습니다. 그해 말 부대별로 사살했다고 보고한 베트공 숫자를 올렸습니다. 근데 그 전체 합이 베트남, 그렇죠? 베트남 전체 숫자보다 더 많았습니다. 말, 말이 안 되는 거죠. 바로 평가의 어려움을 만회해주는 전형적인 사례입니다. 사람은 절대 바뀌지 않는다. 사람을 바꿀 수 있는 것은 평가뿐이다. 드러커의 얘기입니다. 만일요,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이나 뺀질거리는 사람이나 똑같은 대접을 받는다 하면 열심히 하는 사람이 불만을 품게 됩니다. 성과가 뛰어난 사람이나 그저 그런 보통 사람이나 매년 똑같은 평가를 받는다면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 이상한 사람이죠. 그만큼 평가가 중요합니다. 평가를 위해서는요, 회사가 추구하는 방향, 인재상, 요구사항과 일치해야 합니다. 얼라인, 얼라인이 돼야 되는 거죠. 인간 위주의 경영을 외치면서요, 성과 중심적으로 평가를 해서는 안 됩니다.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죠. 무엇보다 평가가 복잡하면 안 됩니다. 단순하면서도 메시지가 명확하고 평가자와 피평가자가 모두 동의해야 합니다. 이게 참 중요합니다. 그렇죠? 평가자와 피평가자가 동의하는 거, 이게 참 중요합니다. 그래야지 평가하는 사람도 쉽게 평가할 수 있고 피평가자 또한 쉽게 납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회사는요, 평가 시트만 수십 장입니다. 역량, 성과, 내부 직원 만족도, 외부 직 고객 만족도, 뭐 심지어 인성, 뭐 그야말로요, 평가다 날이 셀 지경입니다. 그러니 사람들의 평가 얘기만 나오면 모두 고개를 젓습니다. 평가가 제대로 될 리가 없죠. 여러분 조직의 평가 제도는 어떤가요? 만족하고 계시나요? 모두가 불만이나요? 그럼 어떻게 하면 공정한 평가를 할 수 있습니까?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